안녕하세요. 수순의 다육티비입니다. 요 지금 닭이 일반 닭하고 다르게 생겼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놀래라. 깜짝 놀랐습니다. 꼭 뭐라고 해야 되겠나, 공작새처럼 생겼답니다. 자, 저 아이 이름이 뭐라고요?
걔는 골드 브라마.
골드 브라마랍니다. 이 닭 종류의 이름이 뭐예요?
네, 그냥 골드 브라마.
닭, 닭 종류의 이름이 골드 브라마예요?
네, 골드 브라마.
그러면 전체로 다?
네, 요 놈은 히트.
오, 아, 그 말이 마이크에 잘 안 될 것 같네. 와, 얘들이 화났나 봐요. 여기 지금 저거 집에 들어왔다고 화난 것 같아요. 이렇게 멋있는 닭을 보셨나요? 아, 수수는 태어나서 이런 닭 처음 봤답니다. 아, 여기도 있고, 이 닭들이 굉장히 비싸다고 합니다. 잘은 모르지만 오늘 여기 아는 지인분 집에 놀러 와서 이렇게 또 특이한 닭을 봤기 때문에 영상에 한번 올려보려고 찍고 있답니다. 오늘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죠. 여기 잘 아시는 분 지인 집에 시골이랍니다. 시골에 지금 놀러 와서 요 깨어진 항아리 뚜껑에 음, 이 아이가 제비꽃인가요? 제비꽃? 꽃은 아직 없는데 요렇게 야생화를 요렇게 뽑아서 여기 항아리 뚜껑에다가, 아니 깨어진 항아리에다가 요렇게 소담하게 심어 놓았답니다. 그리고 상추, <laughs> 상추도 요렇게 심어 놓고, 음, 세상에나 아주 싱그럽답니다. 어, 여기도 보면, 여기도 보면 요렇게, 와, 이게 무슨 꽃일까요? 아시는 분? 이렇게 소담하게 요렇게 깨어진 항아리에, 음, 멋지지 않나요? 와, 요렇게 심어놨고, 여기, 여기 보시면 이거 굉장히 많이 보던 아이들이죠. 요 아이. 아시는 분 지인 집에 놀러 와서 잘, 얘는 나리꽃, 나리꽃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런 거, 이런 거 다 어디서 갖다 놨을까요? 굉장히, 아, 다육이 생각납니다. 이거 보니까 구멍 뚫어서 다육이 심고 싶어요. 여기 보면 항아리, 항아리도 이렇게 이쁘게 진열해 놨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 할미꽃 같아요. 할미꽃을 요렇게 심어 놨네요. 여기다가. 와, 진짜 시골스럽게 요렇게 항아리도, 와, 진짜 아주 골고루, 와, 이거 진짜 굉장히 오래된 항아리 같아요. 여기 뚜껑 뒤집어서 다육이 심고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와, 이렇게 지금, 음, 항아리도 이렇게 해놓고 진짜, 진짜 시골, 시골스럽네요. 진짜 여기가 바로 시골이랍니다. 멋지지 않나요? 여기 항아리, 항아리 이거 진짜 멋있죠? 와, 저기 물 주는 아저씨 마당에 잔디 심어 놓고 잔디에 물 주고 있고요. 여기는 삼겹살 파티, 삼겹살이랍니다. 와, 소세지도 있고 진짜 맛있겠네요. 오늘은 수수가 여기서 즐기다가 하룻밤을 묵고 갈 겁니다. 맛있게 구워요. 고기 맛있게 구워. 와, 이건 뭘까요? 감자?
고구마 감자.
이거 감자? 감자, 고구마, 버섯도, 아, 버섯. 버섯은 없네요.
응?
자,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뭘까요? 우와, 진짜 신기한 항아리다, 이거. 이렇게 큰 항아리. 와, 여기 안에 보시면 짜잔, 오늘 저녁에 파티할 뭐 음료수도 있고 수박도 있고 술도 있습니다. 이거 오늘 밤에 파티할 거랍니다. 우와, 세상에네. 이, 진짜 신기하다. 이거 들고 가고 싶어요, 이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요. 우와, 와, 이런 거 보셨나요? 이렇게 큰 항아리. 항아리가 희한하게 생겼답니다. 요렇게. 요 안에 쑥 더보다 보시면, 와, 오늘의 파티거리 수박, 음료수 등등이 들었답니다. 와, 이 항아리가 옛날에 물 항아리래요. 물을 동이에 여다가 여기다 부어서 부엌에서 옛날 어머니들이 쓰셨다는 그 항아리라고 합니다.